자, 이번 동영상은 2022년 유망한 주식 종목에 대해서 한번 좀 전망을 해볼까 이렇게 합니다. 자, 2022년은 임인년인데 이 임인년이라는 자체가 환경 자연을 의미합니다. 역학적으로. 그러니까 환경 자연에 대해서 무척이나 중요시하는 한 해가 됩니다. 자, 왜 그러냐면 2021년 신축년에 전 세계 화산불도 많이 나고 홍수도 나고 때 아닌 무슨 뭐 덥고 폭염이고 환경재해를 무척 겪었던 한 해고, 또 2022년에 이 환경에 대한 대대적으로 중요시되는 한 해가 됩니다. 앞으로는 환경을 굉장히 중요시해야지 산다는 걸 이제 이 전 세계인이 인식하게 돼서 자연환경단체 캠페인이 전 세계적으로 대대적으로 일어납니다. 그리고 모든 산업이 친환경적으로 변모하고 환경 또는 뭐 탄소 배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질 거다. 그러면 친환경 주식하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풍력, 뭐 태양력, 수소차 뭐 이런 것이 대부분 친환경 주식이죠. 내년에는 친환경 주식이 뜰 것이다 하는 것이 임인년의 역학적인 흐름입니다. 두 번째, 임인이 뭐냐면 지살역마도 되고요. 임인은 이제 새로 막 소비를 하고 막 움직일 때입니다. 임인년의 그 역학 의미가. 그래서 호텔, 그다음 숙박업, 여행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뜹니다. 올해는 뭐 좀 뛰었다가 지금 코로나가 다시 유행을 해갖고 다시 가라앉았는데 이런 업종이 활황세를 맞는다. 그래서 이제 보복적인 소비도 되고요. 여행이 활성화된다. 이렇게 보고, 또 지금 여행업이 많이 망했잖아요. 이게 망하니까 살아남은 몇 개 업체가 이제 그 업종을 다 이제 뭐니까 독식한다 그럴까요? 좌지우지한다 그럴까? 오히려 그런 데는 오히려 더 매출이 올라가는 셈이 되는 거죠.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수산업. 임인년이 이게 수산업을 뜻하거든요. 수산업, 수산가공물. 그러니까 이제 수산업이 뭐가 있습니까? 해물, 양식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참치, 그 다음 가공업, 뭐 이런 것이 각광을 받는다. 이렇게 보고, 마지막으로 건설업은 왜 여기다 넣냐? 내년부터는 남북이 대화, 화해, 그 다음 교류 이런 것이 많아질 겁니다. 그래서 남북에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생기고 또 건설업이 할 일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뭐 할 일이 뭐 있겠습니까? 도로, 열도, 기차 이런 거, 또 항만 이런 것도 설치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요 네 가지 친환경, 호텔, 숙박, 여행, 수산업 관련 가공업, 그 다음에 건설업 이런 것이 내년에는 주도주가 되는데 특히 친환경 주식은 눈여겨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